이긴 사람들 쉬고.
의자 치울까요, 이사장님? 저희가 의자 갖고 가겠습니다.
어, 칠, 팔 티어 의자 치워 다.
예. 저희는 의자 치울게요. 가자.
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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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칠, 팔 티어예요.
요닝씨, 내가 나갈까? 사 티어?
별로군님 별풍선 백오십삼 개 감사합니다.
딱 말해봐. 나 사 티어 나 한번 뛰어봐.
두요댕도 고생했어요.
상대 무섭게 한번 해봐. 요닝씨, 한 번만 얘기해봐.
가스폭 세마리님 별풍선 백오십삼 개 감사합니다.
키보드 하나씩 들어.
조세야 오늘 회식해?
<clears throat> 아, 오늘 회식합니다, 형님. 네, 회식합니다. 이따가. 네, 회식해서 일단 회식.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그, 자, 오늘 일단 졌지만 저는 졌다고 너무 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네? 요닝씨, 할 수 있어. 어, 쫄지 말고 할 수 있으니까 우리 팀이 이기면 이긴 거야. 알았지? 너무 위축되어 있지 마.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laughs> 희댕아.
네?
알겠지?
네.
아, 근데 나는 뭐라 하기 싫어. 왜냐면 이겼으니까. 더 쳐! 더 쳐! 더 치란 말이야, 얘들아. 환기라도 시켜.
큐센!
자,
부엌 빡시다 본업이나 하자.
자, 일단은 연두가 오늘 솔직히 말해, 말할게요. 예, 연두가 두 개, 희댕이 두 개, 요닝이 한 개. 어, 한 명씩 저기 나눠주시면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고생하신 시청자분들 키보드 하나씩 같이 봐, 봐주신 분들.
제이에스에이에스 천광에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래도 조세보다 요닝 연두가 낫지. 조세는 피엘만.
<clears throat>
어, 멈춰도 되나요?
아, 멈춰도 되고 그냥 그냥 너가 얘기해도 돼.
안 보여요. 너무 빨라서.
먼저 먼저 얘기해. 두 명.
이거 우리가 적기가 너무
음.
노브로님
빡세.
음.
그래가지고
에드벌룬 육십 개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빠른데?
얼음을 해가지고 얼려가지고 맨 마지막 걸린 사람 그런 식으로 줘.
J S L A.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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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너가 올려가지고 맨 마지막 그러면은 한 사람 가야.
할게요.
자, 뭐야, 세이 뭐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묻지마 추천조님.
자, 묻지마 추천조님 축하드립니다. 키보드 하나. 묻지마 추천조님. 네, 묻지마 추천조. 자, 여기다 쓰면 돼요. 예, 자, 갈, 갈게요. 예, 올리세요. 한 명 더.
두 개, 두 개잖아.
어, 두 개니까 두 개. 연두가 한, 한 번 더. 묻지마 추천조. 자, 갑니다.
E P E P L E P L님.
이피엘 이피엘님?
바로 풀지 말라는데.
맞습니까? 바로 <laughs> 잠깐만.
어, 어, E P
야, 이거야? 이거야?
이피엘 영어 영어.
L E P L.
영어야?
이피엘 이피.
야, 근데 뭐 스타 소리가 들리나 갑자기? 이거야?
네,
음.
맞아?
네,
어. 잠깐만, 왜 스타 소리가 들... 시간이 형! 스타 소리 꺼! 스타 소리 들리죠, 여러분들? 뭔 소리야, 이거?
아니 게임컴 스타 소리를 이건 내가 못 꺼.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컴, 게임컴을 그냥 끄면 돼.
<clears throat> 어? 껐어?
음, 게, 게임컴만 끈 거야 게임.
아, 오케이. 어? 어, 됐다. 자, 계속 나눠드릴게요, 여러분들. 세 장 나눠드릴게요. 세 개, 세 개. 예, 키보드. 자, 희댕이. 이피엘, 이피엘님이랑 아까 묻지마 추천조님 맞지?
네.
자, 희댕이.
오.
용산 멧돼지님.
용산 멧돼지님 축하드립니다. 용산 멧돼지.
용산
용산 멧돼지.
자, 용산 멧돼지님 축하드립니다.
멧돼지님,
여러분들, 용산 멧돼지. 오케이. 자, 마지막. 아, 희댕이 한 번 더. 예. 자, 키보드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예, 오늘 같이 방송 보, 보신 분들. <clears throat> 셋.
어, 티티몽님.
티티, 티티몽님.
티몽님.
네, 티티몽님. 자, 축하드리고, 마지막 요닝이 멘트 하나 하고 하나 나눠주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닝이의 멘트 한번 들어볼게요. 자,
다음번엔 꼭 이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을밤 이슬림.
가을밤 이슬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형님들 오늘 좀 약간 어, 어, 자, 이제 손 이제 그만하시고. 자, 우리 어, 뭐야? 진매님 검색하고 죽박이 형님들 팬가입 즐겨찾기 한 번만 더. 와, 우리 깍지 형님이 알겠습니다. 진매님 맞죠, 형님? 예. 살아있어! 살아있어! 형님! 오천 개 감사합니다.
전방 수류탄 쏘쏘쏘쏘쏘 살아있네. 쏘쏘쏘쏘쏘
전방 수류탄! 전방 수류탄! 아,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조세야 이거 오늘 회식비에 보태서 쓰고.
감사합니다. 진매님, 여러분들, 진매님 검, 와! 아니요, 안 가, 안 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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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잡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감사합니다.
연두 희댕 요닝 조합 귀하네.
감사합니다. 예, 별로군 형님. 어? 우리 그 뭐냐, 로로 킬 때까지. 예. 잠깐 여러분들 놀겠습니다. 잠깐만요. 주세요. 아, 오늘 내가 뭐라 안 할게, 오늘은. 어? 근데 좀, 어, 준비 잘하자.
네.
어, 시대이는 끝까지만 했으면 됐고, 요닝이는 너무 오늘 못했어. 그냥 진짜 좀만 잘하자.
가스폭 세마리님 별풍선 천오십삼 개 감사합니다.
야, 우리 진매 형님. 팬가입? 아, 진매 형님이 아니라.
조세야 진매방 팬가입 좀 해줘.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번 할게요, 형님. 와, 뭐야.
키토산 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조세야 너 방송으로 팬갑 한번 해주자.
아. 자, 팬가입 갈게요. 감사합니다, 형님. 가스 형님, 진매님, up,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 팔, 칠백 명. 우리 가스 형님이 여러분들 많이 싸주셔가지고, 예, 진매 형, 진매 형님이 아니라 진매님 여러분들, 어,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팬가입, 어, 미쳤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하... 진매님 여러분들, 예, 우리 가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가스 형님이 또 밥값을 이렇게 주셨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할 수 있죠?
가스폭 세마리님 별풍선
네!
이따 로로방도 오랜만에 드릴게요.
천오십삼 개 감사합니다.
오늘 이겨서 기분 좋네.
이따 로로방도 오랜만에 들릴게.
제이에스 화이팅! 아, 우리 형님!
오늘 이겨서 기분 좋네.
가스 형님 오늘 또 밥값을 감사합니다.
JSA 화이팅.
예, 가스 형님. 우리 세 명은 밥값을 같이 벌어야 돼요. 예? 우리 세 명 지금 어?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밥값이라도 벌어야 돼요, 우리 오늘. 어? 맞습니까? 예, 밥값으로 갈게요.
맞습니다.
밥값으로. 예? 오늘 희댕이가 굉장히 아쉬웠어. 일 점을 더 딸 수 있었는데 굉장히 아쉬웠지만 우리 그래도 이겼잖아. 봐주는 거야. 이겼으니까 다 이제 없어. 이제 끝이야. 오케이? 밥값만 벌면 돼. 오케이? 로로 킬 때까지 밥값만 벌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아, 진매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매님, 어, 많이 가셨네. 하, 그리고 하, 로로 켰냐? 아직 로로 안 켰네요. 로로 키면은 여러분들 얘기해주세요. 저한테. 알겠죠? 로로 키면, 와! 큐센! 어어어 어? 큐센! 큐센! 아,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아, 영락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세형님 진매 누나 후원 감사합니다.
영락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연두 텐션 미쳤다고요? 예. 그러니까 얘가 스타 실력을 안 늘고 춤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많이 늘었어, 춤 실력이. 상당히 늘었어. 스타는 막 드라군 춤추고 있던데. 예.
다음엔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이번에 되게 많이 늘었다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
음, 어? 늘었다고 생각한 거야?
네, 진짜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아, 진짜? <clears throat> 아쉽네. 셔틀 내렸다가 하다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다가. 와!
로로야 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테라노! 테라노!
태어나!
테라노!
태어! 태어!
테라노!
태어나!
테라노! 희댕이 뭐해?
더해! 더해!
테라노 내려놔! 테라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우리 간판들이 다 졌다고?
다음에 보여주세요. 키읔, 키읔.
어, 아이, 여러분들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 맞아. 어, 나 오늘 근데 조금 뭐 조금 그렇다면 뭐가 그랬냐? 이긴 경기를 지니까 좀 아쉬웠어. 다 이긴 경기, 어? 다 이긴 경기를 지니까 너무 아쉬웠어요, 여러분들. 아, 뭐 다음에 또 이겨보면 되니까 여러분들. 예. 팀을 믿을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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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은 거 하나씩 얘기하세요. 우리 희댕이부터. <clears throat>
다음부터 진짜 인구수 빵 될 때까지 지지 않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돈이 많았으니까 사람들이 그거에 미련을 갖는 거야. 오케이?
네.
너가 만약에 돈이 빵원이었어. 그러면은 사람들도 지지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거기서 또 안 하고 약간 끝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뭔 말인지 알지?
네.
에, 그다음에 연두. <clears throat>
다음에는 춤 말고 스타도 성장해서 꼭 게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이길게요. 감사합니다.
에디경 에디경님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내게 빠져 버려 베이비. 춤선 춤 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따따딴 따단딴. 아, 너무 잘 추는데? 아, 이거 씨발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거 게임 비제이가 아닌데? 어, 아, 감사합니다. 예, 번호, 아.
연두.
오케이. 한 개라도 잘하면 됐어. 한 개라도 잘해야 돼, 맞지? 아, 요니 왜, 너 입꼬리 왜 자꾸 올라가니? 너 뭐, 뭐야?
예?
너 이따가, 어? 아, 너 오늘 졌었으면 우리 큰일 났어, 알지? 환기 못 시켰어, 나. 진짜 요닝아, 경기력. 와, 너 다시 보기 봐야 돼, 진짜 경기가. 와, 진짜 난 처음 봤어, 너 경기 그렇게 하는 거. 어, 입꼬리 씩 하는 거 존나 웃기네. 또 웃는다, 또. <laughs> 자, 일단 요닝이 어, 느낀 거 있을 거 아니야, 얘기해.
아니다. 어, 다음에는 그냥 무조건 이겨볼게요. 그래서 조세 오빠 안 나가게
나 진짜 나 만약에 나 나 이거 여러분들 나 진짜 요닝이가 한 번만 더 요닝이나 연두가 한 번만 더 같이 지잖아?
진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진짜 출전해버린다. 나 카드 써버린다 그냥. 아, 막말로다가 내, 내가 더 무서울 것 같아, 역캠들 입장에서. 어, 그냥 시조새 하면은 어, 나 시조새 안 붙을래. 차라리 이게 낫지, 여러분들. 어?
나 막으세요. 저, 아, 저 진짜 막으세요.
과연 그럴까?
아솔 밑줄 제이, 제이엔님 별풍선
해보자.
어,
할 수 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사티어 지금 둘이 그냥 아주
할 수 있다.
조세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친구야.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여러분들 오늘 방송 진짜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몰입해서 이렇게 해설을 했는데, 예, 오늘 당해, 다행히도 이겨가지고 여러분들 분위기가 좋네요. 만약 졌었으면 저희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로로가 오늘 이겼으니까 로로 방송으로 여러분들 싹 다 넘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하고 오늘 감사합니다. 로로 방송으로 여러분들, 네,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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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